누나, 이러지 않아도 나 괜찮다니까 그러네. 또 그 소리다. 너 누나가 무슨 낙으로 사는지 또 얘기해주리? <laughs> 알겠어. 내가 매번 미안해서 그러지. 엄마야, 얘 좀 봐라. 뭐가 미안해? 누나가 동생 밥 사 먹으라고 돈 보내는 게 미안할 일이야? 이젠 내가 엄마랑 누나랑 호강시켜줘야 되는데. 종현아, 네 존재만으로도 내가 얼마나 사림이 나는지 너 몰라서 그래? 어이구, 우리 누나 또 레파토리 나오는 거 보니까 매형이 또 속상하게 하나 보다. 그치? 그런 거 없어. 없긴. 안 봐도 비디오다. 누나, 나 이제 거의 다 끝났어. 빨리 들어갈 테니까 조금만 더 참아. 엄마한테도 안부 전해드리고. 그래. 너도 다혜한테 내 안부 꼭 전해줘. 다혜랑 꼭 맛있는 거 사 먹고. 결혼기념일 축하해, 동생. 고마워, 누나. 내가 이 은혜? 아니다. 그냥 고마워. 그래, 거기까지만 말하면 되는 거야. 한국 들어가서 봐, 누나. 근데 나 진짜 도와줘야 된다. 그 문제는 누나가 진지하게 고민 중이야. 네 매형이랑도 상의해봐야 되고. 누나, 내가 언제 누나한테 아쉬운 소리 한 적 있어? 없지. 없으니까 진지하게 고민한다고 하지. 그래, 누나의 선택을 믿어. 그럼 비행기 티켓 끊고 또 연락할게. 그래, 기다릴게. 우리 남매 재회의 날. 그날 저녁. 너 아까 낮에 또 미국 통화했지? 아, 국제전화요? 네, 어머님. 제 동생이 오늘 결혼기념일이라서요. 축하 전화 좀 했어요. 이제 곧 한국 들어오기도 할 거라서 겸사겸사 언제쯤 오나 싶어서 전화한 거예요.
야, 너는 국제전화 요금이 얼마나 비싼데 그걸.
보나마나 뻔하지 뭐. 또 돈 보냈냐? 또 얼마나 보냈냐?
도대체 처남한테 왜 그렇게 자주 전화를 하는 거야?
당신은 뭐 그런 소리를 해. 보이스톡으로 했어. 요금 안 나오는 거. 네가 그러고 사니까 여지까지 변변한 돈 한 푼 못 모으고 그러고 사는 거야.
내 말이 무슨 여자가 집안 살림을 아낄 줄을 몰라, 아낄 줄을.
속이의 경일기지? 내가 제 동생 뒷구녕으로 돈 들어간 거 생각하면 자다가도 열이 뻗친다 아주. 하루가 멀다 하고 뭐 한다고 돈 보내, 집 얻는다고 돈 보내. 그 돈만 모아서 봐라. 내 아들이 이러고 사나.
저녁 준비할게요, 어머님. 맨날 내가 옳은 소리만 했다 하면 쟤는 꼭 딴청 부리더라.
냅둬라, 엄마. 신경 써봤자 엄마 말대로 귓등으로 안 듣는다, 쟤.
그날 밤.
왜 또 입이 대빨 나왔는데? 뭐가 못마땅해서?
당신은 언제까지 어머님 아들만 할래? 내 남편이 될 생각은 없는 거야?
얘 또 잘난 척하려고 그러네. 내가 뭐? 내가 왜?
내가 우리 종현이한테 뭐 해주고 그럴 때 언제 당신이 벌어다 준 돈 쓴 적 있어? 내가 일해서 내가 모은 돈 그거 보내주는 건데 누나가 돼서 하나밖에 없는 동생한테 그 정도도 못해?
너 말 참 이상하게 한다. 네가 번 네 돈? 너 내 마누라 아니냐?
말은 바로 해. 당신이 벌어다 주는 돈? 그거 우리 생활비로나 제대로 쓴 적 있어? 적금 한 번 당신이 버는 돈으로 넣은 적 있는 줄 아냐고.
누가 들으면 너 혼자 돈 벌고 너 혼자 이 집 살림 알아서 다 하는 줄 알겠다.
말해 뭐해. 어머님 맨날 안마의자 새로 사달라. 친구들이랑 해외로 여행 가신다 하면서 들어가는 돈만 해도 얼만지나 알아? 거기다 당신 맨날 사고 치는 거 그거 수습은 누가 다 아는데 그래?
야, 너 지금 생색내냐? 가족끼리 그 정도 가지고 생색내는 거냐고. 엄마 뭐 사주고 여행 경비 대주는 게 아까워? 어? 지금 그래서 이래?
그런 게 아니잖아. 내가 그 정도로 노력하면 당신이라도 좀 어머님 앞에서라도 내 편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내가 원하는 게 뭐 대단한 거니?
네가 편 들어줄 만한 짓거리를 해야 들지. 엄마 말이 틀려? 네 동생 미국 가서 공부하고 뭐 사업이다 뭐다 한다고 한 게 지금 벌써 몇 년이냐? 네 친정에 들어간 돈만 아꼈어도 우리가 지금 여기보다 두 배는 넓은 집 샀어.
그만하자. 나도 똑같은 사람 되긴 싫으니까.
잘난 척하기는 쥐뿔도 없는 게.
나 일 시작할 거야.
지금도 일 나가잖아.
아르바이트로 시급 버는 일 말고 결혼 전에 하던 일 다시 경력직으로 일할 거라고.
주제를 알아라. 누가 너 같은 애 써준다고.
당신 아무리 그렇게 반대해도 난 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.
그럼 나한테 뭐하러 물어보냐? 어차피 네 알아서 할 거. 남편 알기를 아주 똥으로 알아, 똥으로. 난 모르니까 네가 엄마 설득하든 말든 알아서 해.
몇 달 후.
여긴 좀 안 어울린다, 이게. 또요, 어머님? 이제 더 좋은 자리도 없는데. 너 지금 시애미한테 말대꾸하는 거냐? 어? 안 어울리는데 그럼 어떡해? 이 집 인테리어랑은 잘 안 어울리는 소파라고 업자도 그랬잖아요, 어머님. 그래서 내가 욕심부려 이 소파를 샀다고 타박하는 거냐고. 아니요, 그게 아니라. 힘들면 냅둬. 나 혼자 허리가 부러지든 손목이 나가든 알아서 할 테니까. 아니에요, 어머님. 어디로 옮겨볼까요? 차라리 저쪽 창가 쪽은 어떠세요? 이렇게 등지고 두면 창밖 풍경도 보면서 어머님 쉬시기에도 좋을 것 같은데. 그래 볼까, 그럼? 네. 그리고 어머님, 전에 말씀드렸던 그... 저 일 다시 시작한다고 했잖아요. 예. 거기 좀 똑바로 들어. 바닥 다 긁힌다. 네, 어머님. 그거 저 다음 주부터 나가기로 했어요. 집안 살림 문제 없게 잘할 테니까 걱정 마세요, 어머님. 예, 여기에 놓으니까 훨씬 낫잖니. 그러니까 진작에 내 말 들었으면 얼마나 좋아. 힘들게 여러 번 안 옮기고. 네, 아무렴요. 근데 너 뭐라고 했냐? 다음 주부터 저 출근한다고요. 주 오 일 아침에 나갔다가 저녁에 퇴근하는 일이요. 월급 받는 일이요. 기어이 지 맘대로 할 거를 굳이 뭐하러 얘기해. 네가 알아서 해. 나나 우리 태엽이 불편하게 하기만 해봐 아주 그냥. 그 돈 벌어 뭐 할 거냐? 또 네 동생 뒷구녕에 다 쑤셔박아 넣을 거냐? 으이그, 속 터져 진짜. 며칠 후.
너 뭐냐? 왜 아직 집에 안 들어왔냐?
어제 내가 얘기했잖아. 오늘은 늦게 미팅 있다고.
그럼 엄마랑 나 밥은?
아, 어머님한테 아침에 다 얘기하고 나왔어.
엄마 집에 없는데?
곧 들어오시겠지. 당신이 전화해보든가.
너 진짜 이딴 식으로 할 거냐? 이러려고 일 다시 시작한다고 한 거야? 집안 살림 엉망진창 만들려고?
여보, 나 지금 들어가 봐야 돼. 당신이 하도 전화에 대해서 잠깐 나와서 받은 거야.
야, 그냥 끊는다고?
어머님한테 전화해봐. 아침에 내가 준비 다 해놓고 왔으니까 차려만 먹으면 된다고 다 말씀드렸어. 끊는다.
야, 야, 이시연!
잠시 후. 형님, 들어가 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여기서 그냥 마무리할까요, 오늘은? 아니야, 나 때문에 그럴 필요 없어. 하던 얘기 계속하자. 어디까지 했지? 아까부터 계속 집에서 전화 오시는 것 같아서요. 잘 얘기했어. 걱정하지 마. 형님, 무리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리고 오늘 얘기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정리될 것 같으니까 우리 이만 들어가요. 미안하네, 매번. 아니에요. 저 형님 때문에 얼마나 수월한지 몰라요. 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지. 그리고 팀장님, 일터에서는 형님 말고 직함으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어요. 이시연 주임님. 오늘은 그럼 이만 들어갈게. 조만간 종현이랑 같이 밖에서 밥 한번 먹자고. 내가 첫 월급 타면 크게 한턱 쏠 테니까. 네, 기대하겠습니다, 이주임님. 얼른 들어가세요. 저는 종현 씨랑 밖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기다렸다가 좀 이따 갈게요. 그래, 그럼 나 먼저 갈게. 며칠 후 새벽. 너 어디 가냐? 어머님 일찍 일어나셨네요. 제가 오늘 출장에 있어서요. 좀 일찍 나가려고요. 너 어제도 밤늦게 들어왔더라? 몇 시에 들어왔니? 여덟 시 좀 넘어서 왔어요, 어머님. 밤늦게는 아니고요. 밥 시간 지나왔으면 그게 한밤중이지 아니란 말이야? 다시 일 시작하니까 아무래도. 태엽이 일어나면 밥 주고 가라. 밥 다 해놨어요, 어머님. 일어나면 밥만 퍼서 먹으라고 할게요. 난 분명히 얘기했다. 네, 다 해놨어요, 어머님. 다녀오겠습니다. 몇 시간 후 회사 로비. 나오라고 해, 당장. 내 말 안 들려? 너 귓구녕이 먹었어? 여기 내 며느리 년이 있다니까? 이시현, 당장 나오라고!
글쎄, 어머님. 이렇게 소리 지르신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.
네가 뭘 알아? 이년이 나 무시하는 것도 모자라서 너까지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, 어? 당장 내 며느리 못 불렀네? 나오라고!
어머님, 여긴 어떻게 오셨...
너 이년, 네가 제정신이냐?
아, 어머님! 할머니 왜 이러세요? 이주임님, 경찰에 신고할까요?
아니에요. 소란스럽게 해서 죄송해요. 제가 모시고 나갈게요.
근데 이 할머니가 지금 주임님 따귀를...
그래, 내가 따귀 때렸다. 왜? 네가 이깟 회사 다녔다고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지?
도대체 왜 이러시는 건지 차분하게 얘기를 먼저 좀... 뭐, 차분? 그런데 이게 진짜 이까짓 회사 뭐 중요하다고. 네가 내 아들 아침밥도 안 차려주고, 어? 돈 그까짓 거 얼마나 번다고? 네가 내 아들 배를 골리냐고. 어머님, 그건 제가 아침에... 그래도 이게 어디서 말대꾸야? 가난한 집구석에서 가정교육 못 받은 티 내는 거냐? 그럼 눈치라도 있든가. 눈치가 없으면 염치라도 있든가. 너 도대체 있는 게 뭐냐? 뻔뻔한 거밖에 가진 게 없어? 응? 그만하시죠. 이건 또 뭐야? 네가 뭔데 남의 집안일에 끼어들어? 이 회사에서 소란 피우는 사람 쫓아낼 책임 저한테 있습니다. 소란 책임? 뭔 개소리야, 네가 뭔데?
이 회사 대표님이십니다.
대표면 다야? 대표면 남의 집안일에 끼어들어도 되냐고. 꺼지셔. 인연이랑 해결만 하고 내가 알아서 꺼질 테니까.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.
알아보시는군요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저 이연테크 대표 이종현입니다. 이시연 주임 이분이 바로 제 누나시고요. 누나 결혼식에서 뵀죠. 그게 벌써 몇 년 전이니까 단번에 못 알아보실만 합니다.
그럼 네가 다닌다는 회사가 이 빌딩이 그럼...
박 팀장님, 뭐 하십니까? 회사 규정 잊으셨습니까? 아, 죄송합니다. 할머니, 나가주시죠.
있어봐요 좀. 지금 여기 이 사람이 내 며느리 동생이래잖아요.
밖에 경찰 와 있습니다. 조용히 안 나가시면 끌려 나가실 수 있습니다.
뭐래? 야, 네가 얘기해라. 내가 누군지 네 주둥이로 얘기하라고.
박 팀장님, 뒤처리 부탁드립니다. 대표님, 이만 올라가시죠.
야, 네가 그러고 가면 어쩌란 얘기야? 사돈 총각, 나도 데리고 가야지. 회사 구경이라도 좀 합시다.
그날 저녁. 지금 이게 다 뭐예요?
뭐긴 뭐냐. 밖에서 일하느라 고생한 우리 며느리 먹이려고 이 쉐미가 오랜만에 솜씨 좀 발휘했지.
앉아, 여보. 오랜만에 당신 좋아하는 와인도 한 병 샀어. 저녁 먹고 들어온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또 안 들으셨죠? 당신도 안 들었지, 내 말?
먹었으면 어떠냐. 또 먹으면 되지.
그래, 그래. 엄마가 고생했는데 와서 먹는 시늉이라도 좀 해. 하실 말씀 있으세요? 당신도? 할 얘기 있나 봐.
그래. 네가 역시 눈치가 빠르구나.
너 저기 왜 그동안 얘기를 안 했어?
아니, 당신 진짜 너무해. 처남이 그 정도로 성공했다는 거 왜 얘기 안 한 거야? 서프라이즈로 언제쯤 말하려고 했어?
저는 분명히 다 얘기했어요. 어머님도 당신도 제대로 안 들었을 뿐이죠. 늘 그런 식이잖아요. 제가 무슨 얘기를 해도 어머님 듣고 싶은 말만 들으시고 당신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. 아니, 그거는 네가!
엄마, 쉿.
그래, 네가 그렇게 얘기한다면 내가 미안하구나. 근데 그거는 다 지나간 일이잖니. 얘, 너 잡채 좋아하잖아. 얼른 이거 한 젓갈 해봐. 아주 맛있어. 먹고 얘기하자. 응? 저 잡채에 들어가는 목이버섯 알러지 있는 거 어머님 아직도 모르시죠? 제가 결혼하고 지금까지 열 번은 더 얘기했을걸요? 음식 할 때마다 매번요. 그, 그, 그래? 에, 그럼 여기 이거 갈비찜이라도 좀. 어머님 아들이나 주세요. 갈비찜이라면 환장하는 인간 저 아니고 어머님 아들이잖아요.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건데요? 왜 갑자기? 낮에 회사에 찾아와서 제 뺨 때리던 사람 어디 갔나요? 정말 당황스럽네요.
시연아, 그거는 엄마가 진짜로 뭘 몰라서 그런 거야.
그래, 네가 말만 해줬어도 내가 안 그랬잖니. 그럼 다음엔 그런 일 없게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. 잘 들으세요. 어머님이 뭘 바라고 갑자기 이러시는 건지, 당신이 뭘 원하고 이런 가식을 떠는지 모르겠지만 이 시간 이후로는 그 어떤 사탕 발림도 안 통합니다. 저 변호사 선임했고요. 정식으로 이혼 절차 밟을 거니까요.
뭐? 어, 그게 무슨 소리야? 누구 맘대로?
이혼도 누구 허락 받아야 되니? 내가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지. 예, 이혼이라니. 그렇게 네 맘대로 되는 건 아니야. 네가 세상을 잘 몰라서 그러는 건데. 어머님이 저를 잘 몰라서 그러시는데요. 제가 그동안 바보라서 참은 게 아니에요. 시어머니가 며느리 구박하는 거, 남편이 아내 무시하는 거, 그거 다 이혼 사유거든요. 모르셨어요? 그것도 모르니까 그동안 그렇게 사람 무시하고 하대하고 개차반 취급했겠지.
야, 이시연, 너 어디 가?
저 회사에서 집 얻어줬어요. 다신 이 집에 들어올 일 없을 겁니다. 짐은 다 버리시던가 마음대로 하세요. 이 집안 냄새나는 거 하나도 가져가고 싶지 않아서. 그럼 이만. 예, 야, 너 어디 가? 그냥 그러고 가면 어떡해? 내 아들은!
며칠 후 이현테크 본사. 이혼 서류 도장은 왜 안 찍니? 기어이 법정 가겠다.
처남도 있고 처남댁도 있는데 왜 그런 얘기라고 그래. 오랜만에 보는데. 심지어 처남댁은 처음 보는 자리잖아. 당신 말 조심 좀 해.
괜찮아요. 형님한테 웬만한 얘기는 다 들었어요. 아, 모르셨구나. 제가 형님 이혼 재판 맡은 담당 변호사예요.
변호사? 우와, 처남만 대단한 줄 알았더니 우리 처남댁도 대단하시네요. 그럼 어디 말이 좀 통하는지 봅시다. 자, 이거.
뭐야 이게? 어이가 없네. 지금 이걸 무슨 협박이라고 들고 왔어? 어디 봐, 뭔데 그래? <laughs> 매형, 내가 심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제정신 아니시네요. 뭐? 천재 벤처 씨이오, 알고 보니 불법 자금 운영? 제가 변호사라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거 증거 있으신 거예요?
처남이나 처남댁이 미국에 오래 있어서 잘 모르는 모양인데 대한민국엔 말이야, 언론 플레이라는 게 있어. 그거 기사 한번 나가잖아? 그럼 이미지 훅 가. 훅 간다고.
이건 또 뭐야? 성공 신화의 이면에 숨겨진 어두운 비밀? 매형, 소설 써요? 도대체 이현테크 성공 뒤에 무슨 어두운 비밀이 숨어 있는지 저도 궁금해지는데요.
어때? 겁나지? 겁나면 빨리 당신 이혼한단 얘기 취소하고 처남 내 자리 하나 마련해줘.
이거 지금 협박인 거는 아시죠? 들고 오신 거는 허위 사실인 것도 아실 거고.
아무리 그래봤자 다 소용없다니까. 이미 내가 인터넷에 다 올렸고 소문 퍼지면 니들은 끝이야, 끝.
옳게. 회사 명예 실추나 나랑 종현이 모욕죄도 해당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어두운 이면이라니. 여기 이 인간이 올린 거 찾았는데 읽어보기도 싫다. 토 나올 것 같아. 가자, 누나. 사과라도 할래나 싶었는데 별 볼 일 없네. 그러게 말이에요. 그래도 만나길 잘한 것 같아요.
그쵸? 역시 처남댁이 법조계 사람이라 그런지 나랑 말이 잘 통하네. 똑똑해.
형님 이혼하시는데 필요한 증거 이미 차고 넘치긴 하는데 오늘 이 만남으로 완전 한 주먹거리가 생긴 거나 마찬가지예요. 금방 끝나겠네요. 형님 이혼 재판. 들었니? 들었으면 깨갱하고 꺼지는 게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. 알아들었니?
잠시 후 카페. 무슨 일이세요? 저는 볼일 없는데. 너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잘 생각해. 이래갖고 너한테 좋을 게 하나 없잖니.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지 그 자신감이 궁금하긴 하네요. 네가 우리 집에 시집 와갖고 제대로 한 게 뭐 있어? 그런 얘기를 하실 거면 안 들을게요. 이미 법정의 증거로 다 제출한 내용들이라 반복하고 싶지 않네요. 그래, 좋다. 내가, 내가 이렇게 무릎 꿇으마. 내가 네 동생이 그렇게 천재에다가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인지 미처 몰라본 게 죄라면 죄다. 그러니까 끝내 당신은 나한테 잘못한 건 없고 내 동생 능력에 당신 아들 빌붙게 하려고 마지못해 무릎 꿇는 거네요? 그, 그렇게라도 내 아들 자리 하나 마련해주면 안 되겠니? 그건 안 되는 일인 거 이미 알고 계실 거고, 그리고 또 원하는 건요? 그, 위, 위자료 있잖니. 내가 좀 알아봤더니 우리한테 이로운 게 아무것도 없더구나. 처음부터 그건 다 말씀드렸을 텐데. 아, 제 얘기 안 들으시지? 본인 듣고 싶은 말만 듣고 하고 싶은 얘기만 하시지? 내가 또 깜빡했네. 그럼 다시 말씀드릴게요. 이 얘기도 분명히 했는데 안 들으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. 저는 이 이혼에 있어서 아무것도 양보하지 않을 거고요. 제가 받을 수 있는 거, 당신들한테 가져올 수 있는 거 십 원 한 장이라도 안 빼놓고 다 가져올 거니까 더는 아무 얘기도 맙시다. 남은 얘기는 법정 가서 합시다. 자, 이제 알아들으셨죠? 이제 저 갑니다. 아, 한마디만 더요. 이제 더는 찾아오지 마세요. 몇 달 후. 다행이에요, 형님. 어차피 이렇게 될 줄 알고는 있었지만. 고마워, 올케. 이게 다 올케 덕이야. 형님이 꾸준하게 증거 모아두신 덕분이죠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 본론. 누나, 미래전략부 일 맡아줄 거지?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? 누나, 나 몰라? 나 이종현이야. 이연테크 씨이오. 누나라고 해서 자격 안 되는데 막 일 부탁하고 그러지 않아. 나도 알지. 그래서 더 책임감이 커. 어머, 지금 그 얘기는 형님 오케이 하시는 거예요?
그럼 어쩌겠어. 내 동생이 나 아니면 안 된다는데. 자자, 다 같이 건배. 사랑하는 우리 형님의 새로운 인생을 위하여. 자, 우리 누나의 제이의 전성기를 위하여. 사랑하는 내 동생과 우리 올케의 자랑스러운 누나를 위하여. <laughs> 그거 좋다. 엉망진창 결혼 생활로 잃어버렸던 자존감 다시 찾은 우리 형님의 멋진 인생을 위하여. 미국에서 공부하던 제 동생, 제가 뒷바라지 하는 걸 내내 못마땅해 하던 시어머니와 남편. 동생의 성공 앞에 무릎까지 꿇고 빌었지만 이제 와서 씨알도 안 먹히죠. 위자료 톡톡히 받아내고 깔끔하게 이혼해줬습니다. 제가 그동안 동생한테 투자했던 돈을 저는 투자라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요. 동생이 잘 적립해뒀다가 그만큼의 회사 지분을 저한테 고스란히 돌려줬어요. 지금은 몇 배로 뻥튀기 됐는지 굳이 말하진 않겠습니다. 투자란 생각 눈꽃만큼도 하지 않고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 살긴 했지만 그 대가 치르고 상당한 부자가 됐다는 것까지만. 저는 요즘 일하는 재미에 푹 빠져 있습니다. 이혼의 아픔 이런 거 개나 주라죠. 이렇게 자유롭고 행복할 줄 알았다면 진작 할 걸 그랬습니다. <laughs>